제로가 돌아왔어.
제로 근데 기발하다.
제론지 로젠지. 안녕하세요.
톤이 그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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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됐다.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 안녕. 아이고 이거 뭐야. 우와, 슈스뱅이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자, 짧곡으로 십오 분 정도 시간이 있어요.
맞아요.
십오 분 후에 우린 가야 해.
차로 장소 변경했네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추워요, 이제. 저는 뭣도 모르고 바이크 팬츠 입고 나왔다가 지금 큰 코 다쳤습니다.
저, 저는 핫팬츠. 음. 제로 커플. <laughs>
제로 뭔가 마음에 들어.
맞죠? 저도. 로아 언니 눈물 나오려고 할 때 참는 모습 너무 귀여웠어요. 저 사실
아, 얘기 또 해. 또 해, 또 해. 아, 그래, 해.
눈물 나오려고 한 게 아니고요. 실제로 울면서 춤을 췄어요. 베놈을.
아니, 이게 상황이 어떻게 된 거였냐면은, 로아가 원래 그, 원래 무릎이 좀 안 좋았는데, 이제 그, 계속 이제 연습하다가, 마지막 파이널 할 때 무릎이 엄청 아픈 거, 아팠어요, 얘가. 마지막 날 하필이면. 그래서 막, 원래 그냥 참고 할 만한 통증이었는데, 그때는 너무 아파가지고, 무대 올라가기 직전에 의무팀 가서 막 파스 뿌리고 막 그러고 올라갔는데, 이제 얘는 뭔가 걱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왔는데 막 무릎이 너무 아프니까 속상하고 그래서 한번 눈물을 참고 그 올라갔는데 갑자기 막 브이씨알 슬픈 거 막 틀어줘가지고 김노아가 막
아, 웃겨. <laughs> 그, 그때 <laughs> 아니, 아니 생방이니까 눈물이 나도 계속 해야 되잖아요.
똑같지 않아요?
그래서 베놈 시작했는데 눈물이 이렇게 또르르 흐-, 흐르면서 했어요. 이렇게 계속. 그래서 사실 눈물이랑 콧물 흘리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기 콧물 나오면 어떡하냐고 그날 하루 종일 징징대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내가, 야, 네 콧물 안 나와. 아우, 진짜. 야, 얼굴도 이만큼 나오는데 콧물이 보이겠니? 이러면서.
아, 웃겨.
콧물이 보이겠냐고.
<laughs> 사실 그런 비하인드가 있었답니다. <laughs> 아, 웃겨.
그때 이제 막 로아 그렇게 생각한 줄 모르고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쌤이 그 백스테이지에서 이렇게 로아 안아줘가지고 어, 뭔 일이지? 해서 저도 그때 알았어요.
음. 아, 갑자기 무릎 뒤쪽이 지지가 안 되더라고요.
음.
갑자기. 그래서 걷기 힘들었었어. 아니, 웃긴 상황이 아닌데. <laughs> 웃긴 상황이 아닌데 제이님 때문에 웃기잖아요.
원래 진, 지나고 나면 다 웃기고 다 추억이고 그런 거죠.
그럼요. 그땐 조금 심각했는데 지금은 뭐.
음.
아, 제, 제 머리 치는 거 보니까 웃기던데? 두 분 다 이제 건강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할게요.
맨날 아침마다 도핑하고 있습니다.
맨날 비타민 먹고.
음, 비타민도 진짜 그냥 비타민 아니고 비싼 거. 비싼 비타민 먹고 있어요.
<laughs> 무릎 간짝이 안 좋으신 거예요? 아니요, 원래 조금 안 좋아요. 무릎 뒤쪽이 계속 안 좋고.
음.
그래서 근데 참고 하다가 갑자기 걷기 힘들더라고요, 그때. 괜찮아요, 지금은. 이게 뭐가 렉이 걸렸나?
제인 언니.
제인 언니! 제인 언니, 뒷, 뒷말을 해주세요. 아, 뭐야. 우리 좋은 사람인 것 같아.
좋은 사람?
감사합니다.
뭐해요? 저희 지금 중간에 시간 잠깐 떠서 놀고 있죠?
아, 이게 멈췄었다. 제이님 한 번만 더 따라해 주시래요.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이거. <laughs> 아, 웃겨.
홀리뱅에서 자기 이름 서치 제일 많이 하는 멤버.
사실 저희 몰라요.
근데 그 서치라는 게 이제 내가 나오는 내용을 찾아본다 뭐 이런 거죠?
모니터?
음, 저희 둘인 것 같은데.
맞아요. 저희가 약간 모니터를 좀 많이 하는 사람들이라서 약간 댓글도 많이 보고요.
많이 해가지고. 저희, 저희 무슨 영상 하나 올라오면 기본으로 백 번은 봐요. 진짜 뻥 안 치고 백 번은 봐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좀 피곤해해.
제인 언니 사랑해요. 맞아.
다들.
주변 사람들이 그만 좀 보래요.
맞아.
로아 언니 홀리뱅 먹방 짱이라는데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홀 먹장.
좀 많이 먹어요, 제가.
근데 저희 근데 다 잘 먹어요.
맞아요.
뮤리, 어, 뮤리 빼고는 다 잘 먹어.
뮤리가 조금 좀 입이 짧아요.
타로는, 타로는 다른 거는 별로 안 먹는데, 쌀. 쌀이랑 디저트류.
음, 음, 맞아, 맞아.
엄청 많이 먹어.
제인 언니 모기 물린 건 괜찮아졌나요?
아, 목 물린 거. 아, 진짜 어저께, 어저께 또 좀 화났었어요. 모기가 여기만, 여기만 문 줄 알았는데 여기도 물고 여기도 문 거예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어제 막 긁어버렸어.
아이고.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 티엠아이.
티엠아이? 뭘까요?
오늘 저 늦잠 잤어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언니가 늦잠을 자서.
네.
닝. <laughs> 홀리뱅 먹방 라방 해주세요. 그러고 싶은데
먹방 라방? 와, 먹방 라방은 진짜 힘들겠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한번 해볼게요.
제이님 혼혈이신지요? 질문이 무례했다면 죄송해요. 아니요, 무례하시지 않았어요.
저도 물어봐요.
그, 저는 혼혈 아니에요.
음.
그리고 혼혈 같다는 소리를 어, 요즘 진짜 많이 듣는데 토종 한국인이에요.
음, 맞아요.
<laughs>
어? 실제 쓰는 폰을 떨어뜨리고 왔대요. 헉, 안 돼! 빨리 찾으러 가요. 왜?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왜 떨어뜨렸지?
저, 저도 프로 잃어버림 런데 그래도 늘 항상 찾아요.
맞아.
저희 지갑을 하도 많이 잃어버려서 이제 지갑 잃어버려도 카드 정지도 안 해요. 어디서 나오더라고 항상.
음. 두 분은 카풀메이트, 출근메이트인가요?
어, 그런 건 아닌데 글쎄 요즘 좀 자주 그런다.
그러게요.
원래 카플메이트는 쌤이랑 로아, 그리고 저랑 타로랑 뮤리, 요렇게가 카플메이트입니다.
음. 음. 헉, 배은정 쌤이 제이님 얼굴 좋다고 한 거 들으셨나요? 진짜?
진짜요?
헉, 대박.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음. 언니 폰 무슨 기종 써요? 저는 뭐죠?
나도 몰라. 아이,
십일, 십일 프로맥스.
전 그냥 아이폰이요. 뭔지 모르겠는데. 아이폰 큰 거.
큰 거?
응. 짜란.
그거 뭐예요? 뭐지?
몰라, 나도.
언니들 그 홀리뱅 카페에서 한 편지 엽서 받았어요?
편지 없어?
네! 그거 특전에 있는 엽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그거 받았쥬. 아, 데자뷰. 맞아.
두 분 다 춤 전공하셨나요?
데자뷰야.
이 친구는 춤 전공했고 저는 방송연예과 나왔어요.
맞아요. 둘 중에 누가 더 술을 잘 드시나요? 제인 언니요.
당연히 저죠.
언니가 원탑이에요, 홀리뱅에서.
훗, 자, 자랑은 아니랍니다.
음, 오늘 연습하세요? 네. 연습하러 가야 돼요. 좀 이따.
언니들 무슨 색 좋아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보라.
보라색.
<laughs> 아, 살, 살짝 멈칫했다. 큰일 날 뻔했네.
근데 원래는 보라색 별로 그냥 그랬는데 수업하면서 보라색이 됐죠.
저도. 맞아요.
음.
이제 보라색 하트밖에 안 써요. 그죠?
맞아, 나도. 아, 근데 여러분 저희가 막 그런 엄청난 술고래는 아니에요.
맞아요.
그냥 진짜 딱
어, <laughs> 나 아니야.
엄청난 술, 막 술을 막 부어라 마셔라는 어렸을 때는 그랬었는데 저는 지금은 아니죠.
응. 맞아요.
음.
지금은 그냥 한두 잔 기분 좋게 마시고 갑니다.
음.
언니들 혈액형 어떻게 되세요?
너 무슨 형이야?
저 에이비형입니다.
어, 진짜?
응.
완전 A형일 줄 알았어.
왜요?
뭔가? 나, 나는 무슨 형이게?
진짜요? 언니 아는데?
아, 그래? 저는 O형이에요.
아, 며칠 전에도 말했던 것 같아요.
음.
그죠?
아, 했다, 했다.
언니 A형 같다고 내가 그랬었지.
어, 맞아.
맞아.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저희 아구찜 메이트예요.
맞아요. 헐, 보라색 하트 감사합니다. 백신 맞으셨어요? 일 차 맞았습니다. 이 차는 아직 저기가 시간이 안 돼서 못 맞았어요. 음, 도로에서 여진님이랑 인사하셨나요?
아니, 여진이랑 저랑 차가 똑같아요. 이제 차가 똑같아서 이제 여진이 차를 아는데 저랑 이제 차 색깔도 똑같고 차종도 똑같은데 약간 그 옵션이 좀 다르거든요. 근데 여, 보니까 여진이 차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피곤한 것 같아. 피곤하게 말, 말투는 너무 발랄한데 얼굴은 발랄하지 못하게.
음. 표정이 없었어, 언니.
음, 자기야, 잘가.
로아님 스우파 방송 많이 안 나왔죠? 그렇더라고요.
가오리찜도 아구찜이랑 비슷한데 짱 맛있어요. 혹시 드셔보셨어요?
오,
가오리찜 완전 좋아하죠.
진짜요? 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가오리찜 진짜 맛있어. 가오리를 이렇게 들어서 젓가락으로 슉 하면은 뼈, 뼈만 냅두고 살이 쓱 빠져.
응. 응.
엄청 부드러워.
한 번도 안 먹어.
가오리 진짜 맛있어.
한 번도 안 먹어.
Good, good. 저는 사실 고기보다 해산물을 훨씬 좋아해가지고 네, 해산물은 다 좋아해요. 근데 약간 개불은 조금 힘들어요. 어, 뭔가 무섭게 생겼어. 무시무시하게. 웅딩이 맛잘알.
어, 이거 말해야겠다. 로아 언니 오늘 점퍼가 예뻐요. 이거 그거예요. 여진 언니네 브랜드 찹찹이라고.
응.
이쁘죠?
그래, 아직, 아,
언니도.
응. 아직 오픈 안 했는데 이제 곧 올라갈 거거든요?
응.
근데 진짜 <clears throat> 좀 꾸며, 꾸밀, 꾸밀 때 입기도 편하고 막 입기도 편하고 사이즈도 되게 오버핏으로 크게 나와가지고.
맞아요. 진짜 좋아요.
음.
맨날 입어요, 요즘.
저희 또 큰 옷에 큰 옷 되게 좋아하니까.
음. 제이님은 코 찡긋 너무 귀여워요. 찡긋. 홀리뱅 제일 자주 먹는 음식. 우리 떡볶이.
아니지.
응?
커피.
아, 커피. <laughs>
그러면 커피 때문에
아, 커피.
우리 진짜 한 커피만 안 사 먹어도 뭐 할 수 있지?
커피만 안 사 먹어도.
커피 안 사 먹고?
커피 안 사 먹어도? 옷, 옷 살, 옷 많이 살 수 있.
커피만. 우리 거의 한 달 커피 먹는 값이 거의 무슨 웬만한 원룸 월세 값일걸?
맞아. 두 분 카톡 안구독방 보셨나요? 어, 아니요.
안 그래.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라 안구독방 못 보고 있어요. 로아 언니 머리색 뭐예요? 저요? 저 회색이랑 보라색 했는데 빠져가지고 지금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 네, 이제 가야 합니다. 염색하러.
나도 뿌염해야 되는데.
맞아. 우리 뿌염하란 소리가 많더라고요.
아...
언니들한테 선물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선물?
선물? 선물 보내지 마세요.
편지만 받아요. 편지는 저희 로아 댄스 스튜디오로 보내주시면 제가 편지 다 읽거든요. 감사합니다. 얼죽아 회원이신가요? 네. 저희 얼죽아예요. 이게 뭐가 묻었나? 이게 뭐지? 이거 뭐예요?
나도 봐봐.
필터다.
나도 봐봐.
어?
음.
이게 주근깨 필터인가 보다.
주근깨? 필터인가 봐.
어머, 몰랐네. 지금 봤네요.
로아야, 우리 필터 쓴 사실을 들켰어.
왜요?
우리 필터 쓰는 거 비밀이었잖아.
비밀이었어. <laughs> 비밀이었어. 나 몰라, 나도 몰랐던 비밀이었어. <laughs> 언니 그거 필터래. <laughs> 아니 사실 <laughs> 뭐 묻은 줄 알고 이게 뭐가 묻었지 했는데 가까이 보니까 필터인 거예요. 모르고 썼네? 이건 줄? <laughs> 두 분 나이가 궁금해요.
몇 살이세요?
저는 여섯 살입니다.
여섯 살?
네.
전 스물여섯 살입니다. 무려 스물두 살 차이가 나네요.
<laughs> 언니.
왜? 왜?
여, 스물여섯 아니잖아요.
아니, 나 스물여덟 살.
어, 로아시래. 아, 로아시.
오늘 샵 안 갔다 왔어요.
로아시.
셀프입니다. 옹딩몽 사랑해.
아, 나 옹딩몽인 거 소문 다 퍼져가지고 다들 나한테 옹딩, 옹딩몽.
큰일 났다. 왕딩몽인데 왕딩몽.
제인스 핵 멋있음.
핵 멋있지.
감사합니다.
제인스 핵 멋있지. 아, 로아씨 감사해요.
옹딩몽, 왜 웡딩몽 됐어요? 이게 맨 처음에 누가 저를 원진몬 이렇게 부르다가 원진몬 이게 다 니은, 니은 받침이 들어가서 약간 어감이 별로 좋지 않거든요.
음. 음. 맞아, 맞다, 맞다.
그런데 그러다가 원, 웡, 웡딘? 아니다, 아니다. 웡딩몽. 그래서 이응으로 바꿔서 웡딩몽이 됐다가 어, 그러다가 요즘에 또 업그레이드해서 요즘은 옹딩몽입니다.
아, 다.
옹딩몽. 사실 아무런 뜻은 없어요.
<laughs>
한이쌤 성대모사 해주세요.
하이스 성대모사?
한이쌤 성대모사.
쌤? 그거 해줘요, 그거. 그거 뭐지? 아, 그거. 소곱창. 소곱창, 소곱창.
아, 그리고 쌤 그게 있, 그게 있어요. 그 뭐지? 그, 그 뭔가 곤란하거나 곤란하거나 아니면은 연습하다가 안무를 틀렸을 때 쌤이 하는 게 있어요.
뭐야?
곤란할 때.
뭘까요? 손이 그렇게 돼야 돼? 손이 저렇게 돼야 한답니다, 여러분.
언니들 왜 여기 있어요? 날개 달고 천국 지키러 가셔야죠. 세상에. 경고.
천국 지키러 가볼까요?
아,
<laughs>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laughs> 로아 언니 나중에 화장하는 거 라이브 해주세요. 라이브는 제가 힘들 것 같습니다. 너무 못생겼거든요. 로아 언니 목소리 짱 큰 비결 알려주세요. 그 복식호흡, 복식호흡 하시면 돼요.
홀리뱅 멤버 중 실물이 가장 최고인 멤버는?
실물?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실물?
다 비슷한데?
난 타로 언니.
아, 어, 타로.
어, 그리고 또 있어요. 저 해삐 언니요.
음, 맞아. 해삐 언니.
해삐 언니가 진짜 대박이에요.
요번에 그, 뭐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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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스트룩 보셨나요?
그거, 그거 촬영할 때. 응.
약간 그 분위기예요, 언니는 원래 얼굴이. 근데 약간 이제 무쌍이고 하다 보니까 방송이 좀 더 동글동글하고 그렇게 나가는데, 음.
응.
언니의 실물은 그 퍼스트룩 화보랑 제일 비슷합니다.
맞아. 저 진짜로 실, 실제인데 이거 언니 화장하고 있었, 그 헤메 받고 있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언니 없었죠?
음.
저 진짜 계속 언니 쳐다보면서 언니 <laughs> 화장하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언니 오늘 완전 모델인데 막 이러면서. 그래서 가뿡이한테 야, 오늘 언니 진짜 예쁘지 않냐? 이러면서. <laughs>
맞아. 언니가 마스크가 어쨌든 부리부리하게 생긴 사람들이 많아서 언니가 마스크가 딱 튀고 일단 되게 하얗고.
진짜 너무 모델 같았어. 진짜. 홀리뱅 언니들 나이 순위 어떻게 되나요?
일단 환희쌤, 그리고 두 번째로 백화 언니, 세 번째로 헤르츠 언니, 넷째가 이비 언니, 다섯째가 타로, 여섯째가 제인, 일곱째가 뮬, 여덟째가 로아, 아홉째가 가뿡입니다.
뮬. 저.
헤르츠쌤 키도 크죠? 해피 언니는 백육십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백육십삼인가?
언니가?
네. 어, 제인 언니, 홀리뱅 막내즈 중에서 가장 육아 난이도 최상은 누구인가요?
날씬.
이거는 진짜로
뮬, 뮬, 로아, 벨 중에요?
아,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지끈거려.
어허.
아, 셋 다, 셋 다 비슷해.
한 명씩 말해줘요.
아, 셋 다 비슷한데?
뮬이는 어떤데요?
뮤리?
어.
걔는 좀 이상해.
왜요?
어, 뭔가 좀 <laughs> 이상해. 아, 뮤리, 뮤리는 진짜 말썽 많이 피거든요? 근데 뭔가 짜증을, 사람 짜증을 못 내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어. 뮤리는
뭔가 그, 내가 진짜 화나기 전에 장난을 그만 쳐. 그 선을 안 넘고 계속 선을 타요.
장난기가 많아요.
그리고 베리는 약간 징징이. 징징징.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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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저쩌고, 언니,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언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징징.
근데 안 괜찮, 안 괜찮음 이렇게 써있어요. 괜찮아요. 이러고.
저는요?
로아는 뭐, 로아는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요.
맞아요.
로아랑 대화하는 거 중에 로아한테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네? 뭐야?
뭐라고요?
뭐야? 뭐라고요?
언니 뭐라고요?
네?
<laughs> 언니 못 들었어요.
아,
한희쌤 다음으로 누가 노래를 잘하나요?
하이쌤 다음으로
베리도 잘해요.
나 다 못 들어봤어. 노래방 가본 적이 없어.
아, 진짜요? 필터를 조금 바꿔볼까?
야, 우리 가야 돼, 근데.
헉? 우리 가야 된대요. 네? 언니 연애 상담도 해주시나요?
연애 상담, 그래, 연애 상담까지 하고 갈게.
물어봐 주세요. 응. 맞아요. 언니 뭐라고요? 그거 카페에서도 들었어요. 아, 제가 또 그랬었나요? 그랬대요. <laughs> 이제 슬슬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 이제 가야 돼. 현생을 살러 갑니다.
가지마잉. 나도 안 가고 싶다잉.
다음에 또 올게요.
다음에 어 라방 너무 오래 기다렸대.
자주 하도록 해볼게요.
자주 할게요. 또 오실 거죠? 그럼요.
근데 우리가 또 소심해서 혼자 있을 땐 잘 못해. 단독은 잘 못해. 꼭 둘 이상 있어야지 할 수 있어.
맞아. 오, 옹딩몽 저번 라방 때 했던 아니야 그래도 할 건 해야 돼 해달래요.
<laughs> 아니야. 그래도 할 건 해야 돼.
오 멋있는데.
할 건 해야 된다는 거는 다들 알고 있잖아. 그죠?
그럼요.
열심히 살아야지.
감사합니다. 라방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날 때 자주 할게요.
안녕.
바이바이.
뿅! 옹딩몽 로사장 행복하세요. 여러분도 행복하세요.